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육성으로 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정말 재밌습니다, 여러분. 아주 속 시원하게 아주 어, 재밌는 어, 사이다, 사이다 유머 보여드릴 테니까 재밌게 호응해 주시고요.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알겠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만식이 오빠의 하와이에서 돌아온 여동생 본만순 역할의 parkjinjoo입니다. 반갑습니다.
마이크가 없으니까 이상하다.
네, 공교롭게 마이크가 없어서 이렇게 직접 큰 목소리로 인사드릴 수 있어서 정말 감개무량합니다. 네, 여러분, 정직한 후보 원보다 투가 재밌다는 소문이 솔솔 들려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행복 꼭 누리시고 집에 가셔서 댓글로 <laughs> 제발 좋은 거 많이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의 연출을 맡은 장유정입니다. 투가 더 재밌는 거는 parkjinjoo 배우와 서현우 배우가 또 나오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날씨 참 좋은데 그래도 어, 마, 마이크가 이렇게 좀 이렇게 되네요. 좀 독특하네요. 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지금 아유 진실만을 말하고 있죠, 저는 항상. 아, 여기 이렇게 지금 아, 이가 빠진 것처럼 드문드문 빈 좌석들이 보이네요. 아, 이번 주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어, 정말 재밌으시면 평점에 십 점 만점 꼭 부탁드리고요. 조금 부족한 느낌이 있으시면 그냥 가만히 계셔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영화 홍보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진철 역할의 김무열입니다.
받을 사람, 받을 사람. 어,
영화 끝나고 각종 에스엔에스에 좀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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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아, 저 핸드폰 해달라고
정말 저희가 이거
시간이셨어요? 네. 자, 재미있게 보셨다면은
어려운 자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니 너무 약을 파는 것처럼 이렇게 약장수들처럼 이렇게 멘트를.
네. 우리 영화 홍보해줄 사람이 관객 여러분 아니면 누가 있습니까? 오, 네. 오, 오, 다행이다. 이 대사하면서 진짜 좀 많이 긴장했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도지사님, 얼른 가시죠.
정직한 후보 투 주둥이 군단 주둥이집니다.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직한 후보 투를 연출한 장유정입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환호해 주실 때마다 정말 기를 엄청 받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밤에 잠이 안 올 정도로 되게 저도 모르게 가슴이 두근두근 하거든요.
너무너무나 다행스러운 일이고 여러분 항상 행복하시고 오늘 보신 영화 입소문도 많이 많이 내주세요. 사랑합니다.
죄송합니다. 저희 배우들 좀 놔주세요. 죄송해요. 공 회장님 거기서 유세하고 계시네요. 그럼 거기서 인사할게요. 자, 여러분 저희 이동하겠습니다.
조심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정직한 후보 투의 연출을 한 장유정 감독입니다. 영화관 관객석에서 볼 때가 있었는데 이렇게 감사합니다라고 하면 정말 감사할까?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요새 정말 극장에 관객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대요. 근데 정말 이렇게 꽉 차 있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어, 감격스럽습니다. 어제도 저 진짜 한숨도 못 잤거든요. 진심으로. 그, 이 귀한 시간을 내서 다른 많은 선택
있거든요. 그래서 셀카모드에서 본인 다시 찍고, 찍고 싶으시면 준비해 주시면 배우들이 지나가면서 같이 찍겠습니다.
아, 준비 좀 해주세요. 한 분이라도 더 찍고 싶어서 그래요.
우리가 단체 사진을 한번 여기서 찍고.
아, 아, 예.
아, 저희 단체 사진 한번 같이.
여러분 여기 너무 반응이 좋아가지고 저희 다 같이 단체 사진 한번 찍어도 될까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면 아우, 너무 좋습니다. 네, 정말 아이돌 씨가 대한민국 대표하는 스토리를 놓고 있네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많이 찍어주십시오. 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사진을 열심히 찍고 자, 도지사님, 자, 우리 비서실장님, 네. 어떡하죠? 저희 먼저 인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정직한 후보 투로 돌아온 정직한 중이 주둥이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봐주셨으면 좋겠고, 우리 첫 주에 관객들이 참 많이 중요한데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재미있게 봐주시고 좋은 소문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주실 수 있죠? 네, 그럼 즐거운 관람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저희 육 분 안에 여기 마무리해야 돼요.
네, 정직한 후보 투 연출한 장유정입니다. 여러분 귀한 시간 내주셔서 여기까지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너무 이렇게 강요, 이렇게 안.
주시고 타이머 혹시 돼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타이머 없애주세요. 타이머가 사진 찍으려고. 자, 저희 마무리를 좀 하겠습니다. 네, 저희 진짜 가야 돼요. 아유, 죄송합니다. 네. 아, 상, 상영을 또 해야 되니까. 자, 저희 그러면 인사 먼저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자, 도지사님과 비서실장님 천천히 오세요. 자, 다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촬영, 인사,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십시오. 영화 재밌게 보십시오.